자, 만나서 반갑습니다. 유튜버 핑퐁입니다. 자, 녹화를 시작하는 8월 9일 드디어 하계스포츠 대회가 시작했습니다. 자, 다시 돌아온 루시우볼부터 시작해서 이제 하계스포츠 대회가 열리는 이 친구들인데, 자, 스킨들이 이제 새로 출시됐어요. 자, 한번 스킨을 보도록 할게요. 스킨 및 하이라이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위도우메이커랑 맥크리가 추가된 것 같고요. <laughs> 솔저가 있네. 자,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디바 먼저 볼게요. 자, 디바는 없습니다. 하이라이트 보도록 할게요. 자, 디바 하이라이트도 없고요. 자, 승리 포즈도 일단은 무시하고 갈게요. 자, 일단 스킨과 하이라이트를 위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겐지 없습니다. 둠피스트 이건 출시가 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없을 것 같고요. 자, 라인하르트 한번 봅시다. 라인하르트도 없네요. 자, 하이라이트 없습니다. 자, 로드호그 한번 보도록 할게요. 로드호그 없고요. 하이라이트 없습니다. 자, 루시우는 이번에 또 왠지 출시가 됐을 것 같았는데 출시가 안 됐네. 자, 루시우는 출시가 안 됐고, 자, 하이라이트도 없습니다. 자, 리퍼. 자, 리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리퍼 있네? 자, 리퍼 한번 보도록 하죠. 하나, 둘, 셋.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자, 일단 리퍼. 자, 바이커라고 하는데 이제 오토바이커를 얘기하는 거죠. 자, 오토바이를 탄 사람을 얘기하는 건데, 자, 일단 자, 리퍼 출시가 됐고요. 자, 하이라이트 한번 봅시다. 하이라이트 일단 다 있네. 내가 없는 줄 알았더니 뭐야? 아, 이거 없구나. 그래, 없네요. 자, 맥크리 한번 보도록 할게요. 맥크리는 메인에 있었죠. 해상구조대. 뭐야 이게? 와, 이거 지금 <laughs> 뭐야, 이거 <laughs> 수영장 총이네. 자, 일단 맥크리 해상구조대 총입니다. 자, 하이라이트는 없습니다. 메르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메르시 승리의 여신. 오, 야, 이거 사야 돼. 야, 이건 사야 돼. 이건 그리스 로마에 있는 그 승리의 신 니케를 표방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자, 일단은 승리의 여신입니다. 자, 하이라이트 없습니다. 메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메이도 없고요. 하이라이트 없습니다. 바스티온 봅시다. 바스티온도 없고요. 하이라이트도 없습니다. 자, 솔저는 역시 메인에 있었죠. 자, 바베큐 달인이네요, 이름이. 야, 바베큐 달인. 총 한번 봅시다. 오, 야, 이거 그릴 핫도그야, 핫도그, 핫도그. 오, 이거 좀 탐나는데? 자, 일단 나무네요, 일단 재질이. 자, 일단 나무입니다. 자, 솜브라 한번 보도록 하죠. 어, 솜브라 있다. 하나, 둘, 셋, 둘룸. 오, 야, 서퍼야? 자, 일단 서퍼. 자, 래쉬가드를 입은 아주 섹시한 느낌의 서퍼인데요. 자, 일단 보도록 할게요. 하이라이트 없습니다. 자, 시메트라도 없을 것 같고 왠지 하이라이트 없네요. 자, 아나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나는 언제 추가해줄지 모르겠네. 자, 아나 하이라이트 스킨 둘 다 없습니다. 자, 오리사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리사는 널 섹터. 이거는 지난번 그 반란, 옴니게 반란 때 있었던 스킨인데 얻지는 못했고요. 자, 하이라이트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하이라이트 없습니다. 자, 위도우메이커. 이번 시즌에 가장 섹시한 느낌이죠. 자, 비키니인데, 어우, 야, 근데 서구적인 몸매를 확실히 갖고 있네요. 진짜 골반이 말도 안 되네. 자, 일단은 굉장히 섹시한 느낌의 위도우메이커입니다. 자, 위도우메이커 한번 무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뭐야 이거? 예, 그렇습니다. 예. <laughs> 아니, 야, 다른 거는 약간 좀 이런 느낌인데, 막 탈론 막 이런 느낌인데 이건 뭐야? 물총인데 거의? 자, 일단 물총 같은 느낌의 총입니다. 자, 윈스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윈스턴 없습니다. 하이라이트 연출 없습니다. 위도 하이라이트 있냐? 없네요. 위도 하이라이트 없고요. 자리야 한번 봅시다. 자리야도 없고요. 하이라이트 없습니다. 자, 정크랫 출시가 됐을까요? 있네요. 크리켓. 아, 이거 좀 그래. 자, 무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보자. 무기를 봐야지. 자, 크리켓 무기. 자, 일단은 그 크리켓 경기 하는 뭐 그거를 보여준 것 같은데, 자, 일단 크리켓입니다. 자, 하이라이트는 없습니다. 자, 정크랫, 잠깐만, 뭐야. 제냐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제냐타는 없고요. 하이라이트 없습니다. 자, 토르비욘 보도록 합시다. 토르비욘 없고요. 하이라이트 없네요. 자, 트레이서. 얘는 매번 출시가 됐는데 이번에는 출시가 안 됐네요. 자, 이번에는 출시가 안 됐는데 좀 아깝긴 하네. 아, 이거 구하고 싶었는데. 자, 하이라이트 없습니다. 자, 없고요. 파라 한번 보도록 합시다. 파라도 일단 스킨이 출시된 건 없고요. 슬램덩크. 야, 이건 오버. <laughs> 얘는 점프를 하는 애가 아니잖아. 아니, 무슨 에어워크야. 자, 일단은 하이라이트, 파라의 하이라이트였습니다. 자, 한조는 일단 없고요. 자, 하이라이트 보도록. 있다. 명궁. 오, 야, 이거 좀 멋있는데? 근데 이 한조는 <laughs> 야, 이거 일단 스킨을 잠깐만, 이거 사이버 닌자가 아니라 일반 한조로 봐야겠는데? 자, 일반 한조. 자, 일반 한조로 한번 보도록 합시다. 일반 한조 하이라이트 가시야. 이게 멋있네. 그래, 역시 좀 뭔가 이상해. 자, 일단은 출시가 된 스킨들이 이제 좀 있긴 한데 그렇게 하이 퀄리티 스킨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이 퀄리티라고 생각하는 스킨들은 제가 같이 봤을 때 요런 게 하이 퀄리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 이런 거? 이런 게 좀 하이 퀄리티 스킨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얘도 근데 하이 퀄리티라고 보기엔 좀 애매한 것 같아요. 근데 일단은 일단 하계라는 느낌이랑 하계 운동인데, 그러니까 하계 그건데, 자, 일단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 전설이 뜬다면, 하계스포츠 전설이 뜬다면 한 방에 전설! 야, 이씨. <laughs> 영웅이 떠버렸네요. 자, 뭐냐. 아, 슬램덩크 바로 나왔어. 자, 슬램덩크 나왔네요. 그래도 다행이구만. 자, 어쨌든 간에 그렇게 이 메인 3개 이 캐릭터를 제외하고는 뭐 그렇게 뭐 크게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일단 리퍼와 정크랫 추가가 되긴 했지만, 자, 어찌됐든 간에 전 유튜버 핑퐁이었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하지만 저는 요 녀석을 얻을 때까지 정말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